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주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45장, 345. 이거 옛날 거야.
예, 통일찬송가 395장입니다.
395.
예.
옛날.
너 시험을 당해 죄짓지 말고 너 용기를 아래 몸부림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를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자기 자를 삼가 너나 지치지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니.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푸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음식을 더럽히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제 새롭게 또 이 교육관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주일에 드리는 예배, 또 예배당에서 드려질 예배가 좀 더 하나님 앞에 모든 교우들이 편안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또 음향 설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한 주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우리가 두세 사람이 모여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다소 어색하시더라도 이 자리에 임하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확신하고 이 한 주도 예배 제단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 함께 읽었는데요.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에 편지를 보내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에서 일어난 어떤 문제, 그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급하게 그 데살로니가에 보냈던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 일부 사람들이 교회의 공동체에 완전히 의존하고 또 세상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 하지 않고 그냥 이 교회에서 이런저런 자신이 알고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모든 하던 일들도 멈추고 세상에서 감당했던 일들을 멈추고 그냥 교회에 와서 교회에 의지하고 또 교회에서 자신이 아는 바를 이야기하는 그 권위, 그 말을 하게 된 근거들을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2장 2절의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은 영적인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면서 교회에서 이런저런 말들을 하고 세상에서 감당해야 하던 자신의 일들을 다 내려놓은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보내지도 않은 바울이 보낸 편지가 내게 있다는 거죠. 그 편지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런 가르침을 교회에 베풀고 있다라고 근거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권위에 호소하든, 영적 계시에 호소하든, 바울이 준 편지를 내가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든, 바울의 권위를 빌어서 이야기하든, 이 사람들의 얘기했던 요지는 하나였어요. 주님께서 곧 강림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하던 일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고 그것은 다 스탑하고 교회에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신앙생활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잘못된 종말론, 잘못된 종말론에 호도되어서 이 가르침을 가지고 교회를 지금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성경은 거듭해서 이야기하죠. 주님도 거듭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때와 그 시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셨다는 거죠. 아들이신 예수님께도 알려주지 않고 그것은 아버지의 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 가르침에 미혹됩니다. 영적인 계시를 받았다고 하고 또 어떤 목사님은 아주 신령하다고 소문난 그 목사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곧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6절에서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않은 모든 형제를 떠나라 라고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전한 전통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전한 전통이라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어떤 권위를 근거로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것이 영적 계시를 받은 그 신비의 근거를 두고 하는 호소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의 권위보다 그것을 위에 두면 반드시 신앙의 문제가 생깁니다. 복음보다 더 위에선 권위를 가지고 공동체 생활이 이루어지면 여러분, 그 교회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최종 권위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의 최종 권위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행위들, 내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린다는 얘기죠. 도리어 신앙의 이름으로 하는 일들이 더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나는 신앙으로 했다고 하는데 오히려 그것이 더 악한 일을 도모하는 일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복잡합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 복잡해요?
신앙생활 아주 단순합니다. 내가 어떤 경우에라도 내 삶의 최종 권위를 복음 위에 두고 있느냐 두고 있지 않느냐, 그거 하나만 점검하면서 살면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대하고 내가 누군가에게 말을 하고 내가 어떤 일들을 감당할 때 이 감당하는 이유가 또 그 감당하는 근거가 복음이라고 하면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게 별게 아니란 말이죠. 그 복음의 최종 권위를 두지 않고 다른 권위를 가져와서 이런 말을 하고 영적 계시를 가져와서 말을 해도 좋고 바울과 같은 유명한 전도자의 근거를 두고 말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근거가 복음보다 위에 있다고 하면 다 사단이 납니다. 믿음은 단순합니다. 복음을 최종 권위로 믿고 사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최종 권위로 믿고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거죠. 데살로니가 일부 성도들이 지금 이 복음의 우선순위를 혼동한 거죠. 주님이 강림하실 거니까 세상에서 하던 일은 다 내려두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일에만 전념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거는 자유예요. 그렇게 믿고 생업을 포기하고 생업을 그만두는 건 다 자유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삼시세끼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주님께서 먹여주십니까? 여러분, 일하지 않는데 주님께서 월급을 주셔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삼시세끼를 먹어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선택한 게 뭐냐면 데살로니가 공동체에 기대는 겁니다. 그냥 기대서 사는 거예요. 내가 받은 영적 계시라고 하는 그 근거를 가지고 막 가르침을 베풀고 그 교회에서 그러니까 무전취식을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 무의도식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굉장히 아름답게 포장한단 말입니다. 마지막 때가 왔고 마지막 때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은 다 소용없고 그래서 교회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밥은 먹어야 하니 그 교회에 의탁하고 식사를 하고 그 교회에 의탁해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교회의 부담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영적 계시를 받았다, 바울의 편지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너무 자주 하게 되고 그것이 나에게 내가 무전취식을 하는 그 행동의 합리화를 위한 근거로 자꾸만 거론하는 거예요. 그럼 그 이야기를 듣는 공동체의 지체들은 점점점 위축돼요. 저 사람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영적 권위에 호소하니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교인들이 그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그 사람들을 배려하고 그 사람들을 돕고 있는데 이상하더라는 거죠. 교회가 계속해서 어려워져요. 힘들어져요.
여러분, 바울이 그 사람들의 삶을 두고 딱 한마디로 그 사람의 삶들을 요약합니다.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게으름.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일하기 싫거든 먹게 하지도 마라. 이 말씀이 지금 이 맥락에서 나옵니다. 게으른 거지 그거는 영적 권위도 아니고 계시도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 주님께서 그때와 그 시를 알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주님도 알지 못한다고 거듭해서 말씀하시는데 어떤 영적인 계시가, 그리고 바울에서 온 편지가 있다 한들 그때를 어찌 알 수 있냐는 얘기죠. 여러분, 장황하고 장황하게 설명하고 이야기하는 것들 들어보아도 아무리 명분이 그럴듯하게 들려도, 아무리 권위가 그럴듯하게 들려도 여러분 게으름을 감추려는 포장이지 복음을 따라서 복음의 복자도 모르는 행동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얘기해요. 이런 사람들을 떠나라. 이런 사람들과 관계 맺지 마라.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삶의 태도와 가르침 단호하게 끊어내라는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거란 식으로 그것을 허용하면, 우리가 보고 온 세월이 얼마인데 하고 그 사람을 포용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가르침을 전하는 자나 그것을 허용한 개인 혹은 교회 혹은 공동체나 결국은 죄의 역사 아래 놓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죄의 쓴 열매를 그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듣고 받아 먹고 그걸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망하는 거죠. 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질서 있다 혹은 교회가 무질서하다, 이거 평가하는 기준이 뭘까요? 여러분, 교회가 만들어온 오랜 세월 그 교회가 만들어온 각각의 교회가 만들어온 전통을 지키고 따르면 그 교회는 질서 있는 교회인가요? 일종의 그 교회만 가지고 있는, 교회마다 다 특징이 있잖아요. 그럼 그 각 교회만이 갖고 있는 어떤 코드, 그 코드에 맞게 생활하고 행동하고 신앙생활하면 그 교회는 질서 있는 교회인가요? 여러분, 바울은 공동체에 지금 해악이 되고 있는 이 사람들이 무질서하다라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코드, 데살로니가 교회의 전통, 이것을 지키지 않았단 말 아니죠. 왜 무질서하다고 질타하는 거죠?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가르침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야, 저기 교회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영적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있대. 사람들이 아무리 칭송해도 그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아무리 우리 눈에 근사해 보여도 그 교회는 무질서하다는 거예요. 무질서와 질서, 교회 안의 질서와 무질서를 판단하는 기준은 복음이라는 거죠.
그 교회가 정말 복음을 따르고 있느냐? 그 교회를 이렇게 보면, 그 교회가 하는 일들을 보면, 감당하는 사역들을 보면 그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심이 보이는가? 이걸 두고 우리가 그 교회가 질서 있다, 무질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는 말이죠. 여러분, 바울이 이제 자신의 선교 일행들, 그 선교 일행들하고 데살로니가에서 선교했을 때의 모습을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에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강림하실 것이다. 이 복음의 내용을 누가 가르쳤어요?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가르쳤습니다. 바울이 가르쳤어요. 그런데 그 바울이 가르치는 그 복음을 가르치는 동안 바울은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값없이 음식을 먹은 적이 없다 그래요. 수고하고 애써서 주야로 일했습니다. 주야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 알고 예수님이 반드시 오실 것도 알지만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만 해라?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전하는 동시에 본인도 데살로니가 교회에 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주야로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얘기예요. 교회의 보살핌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말씀드릴 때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그 복음을 전하는 이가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에서 환대를 받고 교회에서 보살핌을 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걸 포기했다고요. 왜 포기했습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가 소개되지 않은 그 도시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훼손되지 않고 복음이 복음으로 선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마땅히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한 거예요. 바울이 왜 그 판단을 했죠? 복음 때문입니다. 복음이 삶의 기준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땅히 누려야 될 수 있는 권리도 포기하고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질서란 말이죠. 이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남겨준 복음의 유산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오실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아. 예수가 교회의 머리야. 이 내용만 가르친 게 아니고요. 그걸 살아내는 삶을 남겨주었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그걸 했어요. 그걸 보라는 거예요. 그걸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어떻게 섬겼는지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군대에서 이제 그 보병장교 훈련을 받을 때였는데, 보병장교라 그러면 아주 말단 장교거든요. 말단 장교라서 그냥 소대급에서 아주 작은 그 부대 단위에서 전쟁 때 구사할 수 있는 전술이나 전략들을 배워요. 그런데 그런 전술 전략 실제적인 것도 배우는데 한 6개월 훈련을 받는 동안 끊임없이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명예예요, 명예. 예. 너희들은 장교다 라는 그 명예입니다. 그리고 명예와 같이 가르치는 게 리더십이에요. 근데 그 리더십을 가르치는데 저희는 그 보병장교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전장에서 싸움을 하는 그 전쟁을 지휘해야 되기 때문에 그 리더십을 배우면서 그 6개월 내내 마음에 새기는 한 구절이 있어요. 일종의 슬로건이죠. 육군 장교들의 슬로건. 그 슬로건이 나를 따르라입니다. 나를 따르라. 보통 우리가 높은 사람들, 군대에서 높은 사람들은 뒷전에서, 뒤에서 지휘하고 명령하고 그러면 군인들이 나가서, 그냥 부하 군인들이 나가서 전쟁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쉬운데 실제 리더십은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를 끊임없이 가르쳐요. 나를 따르라는 얘기는 누구예요? 전쟁에서 맨 앞에 누가 섰다는 얘기죠? 장교가 서는 거예요. 내가 전장의 최전장에 서야 부하들이 나를 따를 수 있는, 내 명령을 따를 수 있는 진짜 리더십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너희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내 삶을 잘 보아라. 그리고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본으로 남겼다. 그걸 모범 삼아서 내 본을 따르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삶이 없는 복음은 아주 무용하다는 거죠. 삶이 없는 복음은. 그러면 한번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수십 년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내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본이 되고 누군가에게 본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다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내가 복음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내 삶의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누군가에게 드러내고 이렇게 신앙생활 해라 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의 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느냐 하는 거예요. 많이 아는 거 말고, 복음은 이거라고 많이 아는 거 말고, 누군가에게 나는 예수를 믿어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당신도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삶의 열매가 있느냐는 거죠. 바울은 내가 남겨준 삶의 모범을 따르라라고 얘기해요. 복음의 능력은요, 그 복음을 가르치고 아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고 거듭 말씀드리죠. 그 복음을 아는 대로 살아봐야 그 복음의 능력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알게 됩니다. 바울이 지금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신앙생활하면서 물어야 될 것은, 믿는다는 것 다른 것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음을 최종 권위에 두고 사는 거예요. 최종 권위에 두고 살아가는 모습, 살아낸 것, 그게 내 삶에 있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복음으로 권면할 때 복음을 믿으니까, 내가 복음대로 살아보니까 이렇더라고요 하는 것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있느냐를 스스로에게 한번 점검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섬김이 없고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그 무질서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잘 나와요. 무질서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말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말이 많아집니다. 12절에 보면 바울이 이례적으로 권면을 합니다. 조용히 일해라. 예, 조용히. 조용히. 그 복음적이지 않은 삶, 무질서한 삶을 합리화하다 보니까 말이 많아져요. 이게 복음에서 가르치신 것임을 알고 그걸 순종하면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 예수께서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쓴다고 하면 무슨 말이 더 필요해요? 다른 사람 볼 것도 없죠. 내가 예수 복음에 합당하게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니까 그렇지 않은 변을 내기 위해서 말이 많아져요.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의 이 교회를 어지럽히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영적 계시를 받았다, 바울의 편지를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세상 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교회에 의탁해서 살아가요. 그리고 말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들만 하고 있는 겁니다. 다 각자의 삶 속에서 복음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우선순위로 삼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면 불필요한 말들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은 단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일을 하는 자가 아니라, 교회에서 일을 하는 자가 아니라 일을 만드는 사람이라 라고 얘기해요. 일을 만드는 사람이다. 트러블 메이커라는 거예요. 트러블 메이커. 세상 사람들 또 교회 사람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보든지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 그게 결국은 트러블 메이커에 불과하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어떤 영적 권위를 호소하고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말로 선을 행하는 이들, 또 복음에 정말 합당하게 살려고 애쓰는 이들을 낙심케 하는 이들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면 바울의 권면이 아주 엄중해요. 그 사람과 사귀지 말라. 그 사람들을 부끄럽게 해라. 그 사람들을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는 말고 다만 형제같이 대하라 라고 이야기는 합니다. 굉장히 엄중하죠. 아까부터 그 가르침을 떠나라. 그 사람들과 사귀지 마라. 굉장히 권면을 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복음의 권위를 혼동하고 일도 하지 않고 말로 일하는 사람들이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대상이 뭐예요? 교회란 말입니다. 교회. 말씀에서 교회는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을 망가뜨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바울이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떠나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망가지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 망가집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긴 거, 작은 순종, 그거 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죠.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면서 섬긴 내용들은 주님께서 다 기억하셔요. 그런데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게 우리가 사람들도 모르게 하는 조용한 섬김만 기억하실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복음에 합당하지 못해서 누군가를 실족해 하고 복음에 합당하지 않은 삶의 권위를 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아프게 하고 상처를 입히고 하는 그 모든 행위들을 동일하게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본 세월이 몇 년인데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도 망가지고 우리도 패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르침, 그런 이야기, 아무리 큰 권위에 호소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들을 복음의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들을 여러분들이 갖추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그거예요. 결국은 복음의 내용을 분명하게 알고 그것을 가지고 모든 일들을 판단할 줄 알고 그 상황에서 어떤 것이 가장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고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것인지를 판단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삶이어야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복음의 우선순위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의 권위는 주일 예배에만 있는 게 아니죠.